한국 음악의 활기찬, 역동적인 세계에서는 다양한 스타일과 장르가 융합되어 독특한 교향곡을 만들고 있습니다. 트로트 음악 분야에서는 새로운 별이 떠오르며 파도를 만들고 마음을 사로잡고 게임의 규칙을 재작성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찬원, 폭풍처럼 강력한 목소리와 자장가처럼 편안한 목소리를 가진 가수입니다. 그는 그의 뛰어난 재능으로 주목받고 있고 그의 공연이 넓은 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MBN 뉴스 파이터는 그에게 망설임 없이 찬사를 보내고 그의 음악 산업에서의 성장하는 지위를 재확인하며 그를 대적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자로 설립하였습니다. MBN 뉴스파이터의 열정적이고 카리스마 넘치는 호스트인 김명춘은 이찬원을 트로트 장르에 숨겨진 보석으로 칭찬했습니다. 그의 말은 그의 확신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이찬원을 떠오르는 별로 선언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를 새 시대의 전령사, 트로트 음악의 경계를 재정의하는 혁명적인 인물로 선언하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흥분과 존경의 감정으로 충만하며 이 재능 있는 가수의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능숙하게 표현하였습니다. 그의 옆에 앉아있는 사람은 진호신문의 베테랑 기자인 신민섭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예리한 통찰력과 솔직한 코멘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역시 이찬원의 산업 내에서의 성장하는 영향력을 높게 평가하였습니다. 그는 이찬원을 성공한 가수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트렌드 세터, 새로운 트로트 음악 시대의 상징을 보았습니다. 그는 이찬원을 트로트 세계의 대표 얼굴로 간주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으며 그의 중요한 영향력과 그가 음악 산업에서 만들고 있는 파도를 강조하였습니다. 이찬원은 그의 부인할 수 없는 카리스마와 재능으로부터 처음부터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압도적인 기술은 모든 공연에서 나타났고 트로트맨 프로그램의 성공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세련된 매력과 그의 독특한 스타일이 결합된 그의 퍼포먼스는 다른 참가자들과 비교할 때 뚜렷한 재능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공연들은 단순히 공연이 아니라 경험이었고 트로트 음악의 심장으로의 여행이었고 관객들을 매료시키는 경험이었습니다. 이것은 이찬원이 이미 완성된 트로트 가수, 그의 장인이라는 불변의 증거였습니다. 한국 팝음악의 마스터인 남진마저도 이찬원의 강력한 목소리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가수의 재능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표현하였고 그의 말은 그의 산업에서의 경험의 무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따뜻한 조언의 말을 제시하였고 이는 한 세대의 음악가들에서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봉송이었습니다.
이찬원의 공연에 대한 기대는 그의 팬들 사이에서 두드러졌습니다. 그들은 그의 빛나는 무대 위의 존재를 열심히 기다렸습니다. 그들의 심장은 그의 노래와 함께 리듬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보고서를 마무리하며 우리는 시청해주셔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